안녕하세요, 키작은녀입니다. 오늘은 그 Jcr 이공일공님과 교환할 물품 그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찍었는데 정리가 아직 안 돼 있어서 그냥 이 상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환 물품 봉지는 이 정도 있고요. 먹거리로 오징어칩을 넣어드렸고, 얘는 샐러드용 파우더, 그리고 토핑, 소 여기 아몬드 토핑이랑 이런 토핑이랑 파 토핑도 넣어드렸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안 넣어드렸나? 그리고 목공풀 <clears throat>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점토류, 천사점토 두 개, 이하고 풀점보드는 하티가 있고요. 지퍼백, 이 지퍼백 한 장이랑 그 이 소 지퍼백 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돌직구 스티커 네 개가, 아니, 네 개가 들어있고요. 레진 주지하고 경화제 한 두께는 요 정도, 요 정도쯤 돼요. 요 정도. 견출지 소중대로 있고요. 허니브레드 만들기 디아이와이. 어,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속샷, 어머, 우르르샷. 파스텔 채색할 거고, 체크리스트 이, 체크리스트 일, 점토, 생크림, 아몬드가 있고요. 어, 견출지 했고요. 이제 떡볶이 디아이와이인데요. 경화제는 요만큼 있고요. 주제도 요만큼 있어요. 둘이 다른 지퍼백이 있고요. 오해 말아줬으면 합니다. 얘는 노른자 토핑이고요. 모양 제가 안 말른 상태로 넣어서인지 모르겠지만 모양만 조금 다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떡 토핑은 다시 만들던지 아니면 이거 쓰든지. 제가 이거 좀 안 말른 상태로 넣었더니 그릇 체크리스트 일, 이 물감 이쪽에 묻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토핑 한 파토핑을 한 다섯 개 넣은 것 같아요. 어머, 이게 끝이었나? 뭐, 어쨌든 다시 큰 지퍼백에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있고요. 되게 작죠? 그, 되게 작죠? 그 점 되게 양해 부탁드리고요. 두께는 한 이 정도 돼요. 그리고 박스도 작아요. 박스에 넣고 테이프 붙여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우리 구독자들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아 그리고 목소리 작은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집에 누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안녕. 이런 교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Jcr 이공일공님 감사드립니다.